신개념 미디어 잡담쑈 미잡쇼.
안녕하십니까. 미잡쇼 돌아왔습니다. 박수. 자, 미잡쇼. 오늘은 무엇으로 잡담을 할 건가인데 너무 거창합니다. 한국교회는 100년을 어떻게 흘러왔는가 NCC를 중심으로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것을 함께 할 크루들께서 나오셨는데 이 크루들은 또 CBS에서 일을 하고 있는 크루들이어서 CBS도 마침 70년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언론의 100년, 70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의 언론 홍보를 책임지고 있는 최규희 목사 파트너로 나오셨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최규희 목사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 기독교 콘텐츠에서 김태호 PD와 나영석 PD를 합친 것 같은 CBS의 반태경 PD 나오셨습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반태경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교 전문 기자가 한겨레신문의 조현 기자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가슴 뭉클한 글들을 많이 쓰죠.
음.
근데 이제 고민은, 제작진의 고민은 도대체 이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어떻게 꾸밀 건가에 대해서는 능력이 미치지 못할 때도 많고 시간이 없을 때도 많고, 결국은 대단히 중심축을 잡아주는 작가가 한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한겨레신문의 조현 기자도 대단하지만 방송 콘텐츠 제작에서는 이 호랑이 작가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음.
<laughs> 김어흥 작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흥입니다. 김어흥 작가입니다.
북간도의 십자가 제작에 참여하셨고, 또 저 전태일, 기독청년 전태일,
네. 또 형의 전태일 같이 했습니다. 예, 예.
음.
기독교의 초창기 역사 그리고 현대화 근대화 과정에서의 역사까지 두루 다 꿰고 있는 반태경 PD, 기독교 콘텐츠 중에서 한번 제작했던 걸 쭉 한번
저도 CBS 한 20년 가까이 되는데 그냥 뭐 새롭게 사서 같은 뭐 레귤러 프로그램도 했었지만 한 10년 전부터는 특집을 여러 개 했었고요.
예, 있었고,
뭐 선교 콘텐츠도 많이 했었고 11년 전인가 몽골에 가서 이제 그 게르 교회를 짓겠다고 해서
아, 예,
오.
한 1억 5천 정도 모금해서 교회를 30, 40동 지었던, 2015년에 육아휴직을 1년 하고 돌아오니까 저기 갑자기 마틴 루터 종교개혁을 다루라고 해서 그 작업이 한 2년짜리였어요.
예,
저기 3부작 다시 쓰는 루터로드라고
네, 맞아요.
루터로드, 예,
네.
상도 많이 받고 우리 변상욱 선배님이 이제 내레이션까지 해주셨던 게
음.
예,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3.1운동 100주년을 뭔가 해보자고 해서 우리는 뻔하게 뭐 33인 중에 기독교인 16명,
음. 음.
뭐 그런 거, 예,
류관순 열사 그런 거 안 하겠다고 해서 어렵게 어렵게 만든 게 북간도의 십자가 TV 다큐, 다큐 영화, 그리고 한 2년은 현업을 쉬어야 했다가 요게 이제 복귀작으로 제 NCC
네.
복귀작으로.
어.
100주년 다큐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은 기독교 이제 100년의 역사, 그러니까 NCC 100년의 역사를 갖다 이제
음.
네,
다큐로 만들고 계십니다.
다시 쓰는 100년.
네네. 100년입니다.
네.
다시 쓰는 100년.
다시 쓰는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
김종생 총무님이 초이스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러면 내년에 가면은 시작하는 100년 만들겠다고 해.
<laughs>
네.
그러니까
근데 이게 1, 2부 제목이 더 멋있어요.
네.
다가올 역사, 기억될 미래.
기억될 미래. 맞아요.
다가올 역사, 기억될
역사, 약간의 반어법인데요.
이거를 과거 현재를
예.
야, 센스 있네.
비틀어서 맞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다가올 역사.
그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건데요?
맞아요.
오.
NCCK가 오리진.
저는 아닙니다만, 네네.
예. <laughs>
<laughs> 저는 분명히 아니네요.
그러면 저 김어흥 작가의 한번 필모그래피도 한번 쭉 보십시다.
네. <laughs> 네.
저는 원래 지금 사실은 저의 기본적인 베이스는 기독교고, 제가 초등학교 때는 성경 경시대회 나가서 전국에서 2등도 하고 막
네. <laughs>
아,
그랬는데, 제가 원래는 PD를 했어요.
오.
그래서 게임 방송 PD를 했었어요.
오,
스타크래프트 중계를 제가 처음 시작을 했었는데, 그거 하다가 이제 조금 쉬다가 이제 소설가로 데뷔해서 이제 평화신문에서,
어. <gasps>
예,
카톨릭에서 신문에서 등단을 했어요.
네.
오,
하고 나서 이제 근데 소설을 쓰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결혼도 하고 돈이 문제가 되니까 제가 이제 바로 KBS 다큐를 바로 입봉을 해서 시작한 게 이제 불교 다큐를 <laughs> 시작을 했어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내 조현
그래서
<laughs> 와, 네.
기자를 떠올리는 거야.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이 베이스가
아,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기독교이기 때문에 불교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오히려 그게 낫다, 같이 해보자 하고 제가 이제
기독교 신앙, 예, 네. 네.
아,
공부를 또 시작을 했어요. 불교 공부를 해서 제가 만든 게 이제
네. 와.
음,
해초, 그다음에 원효,
네.
음,
오.
그다음에 올 초에 부처님 오신 날 특집도 제가 했고요. <laughs> KBS <laughs>
예,
네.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이제 반피디랑 이제 원래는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알고 지냈었는데, 그 이후에 처음 만났을 때 제안을 한 게, 아, 북간도에 관련된 다큐를 한번 같이 해보자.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때 받은 자료가 뭐였냐면 그 평전 문익환
음,
네.
병자,
제가 읽고 나서 너무 감동적인 스토리.
네.
그리고 저는 진짜로 그 문익환 평전하고
음,
음.
그 전에 그 김신 고만희 이야기인가요? 그거하고 보는데 뒤에 보면 문익환 목사님 가계도가 나와요.
예,
음.
문재림 목사님부터 나오는데
쭉,
네네네.
그냥 그 가계도만 봐도
음,
음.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중간에 돌아가신 그 문익환 목사님 형제분들도 있고 그 밑에 자손들을 보고 나니까 지금도 막
예,
네.
음,
벅찬데, 저는 그 가계도만 보고 이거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리고 문동환 목사님, 물론 이제 주인공은 그 당시 살아계셨던 문동환 목사님 주인공은 했는데, 저는 뭐 그때 이거를 다 떠나서 아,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네. 그렇죠. 네네.
음,
음.
생각해서 반 PD가 연변도 가야 돼요. 그래서 아, 거기 어떻게 가냐.
<laughs>
저기 중국어 통역으로도 간 게 있어요.
어?
아, 사실
중국어 잘해가지고요.
중국어.
제가 회사 다니고 이제 회사 그만두고 이제 중국에서 좀 뭘 하고 싶어갖고 중국 하이난에 있었어요.
<laughs>
예.
하이난에서 한 1년 정도 중국어 공부를 해서,
어.
게임 업계 진출입니까? 그런 건 아닙니까?
아, 그때는 중국에서 뭘 하고 싶었었어요.
아,
근데 왔는데 이제 마침 근데 거기 그 촬영 갔을 때도 이게 사실은 촬영 허가가 안 나거든요.
네네네네.
접경 지역이라서, 그리고
음,
음.
종교적인 얘기라서 중국 당국에서는 절대적으로 이거는 허가가 안 날 거예요.
그렇죠.
저희가 약간 그래서 저희는 그 목동의 백화점 친목회처럼 해서 들어간 거예요.
네.
사진 클럽 서로 우리 나이키
맞아요. 사장님 해야 돼요.
나이키 매장
사장님 저기는 아식스
뭐
사장이라고.
사장님하고
네.
목사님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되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카메라 들고 가야 되니까 사진 동호회라고 들어갔고 일단
사진 동호회.
어.
그쪽도 통역도 따로 구할 수가 없어서 이제 제가 이제 어쭙지 않게 통역을 필요한 것들을 하고 또 중간에 도와주시는 우리 선생님이 계셨고 했는데 그때는 사실 지금 생각하면은 너무 좀 위험한 일이었죠.
<laughs> 무모? 무모 <laughs> 약간.
예, 무모한 도전이었죠 사실은.
<laughs>
예.
그 북간도의 십자가 기획안을 맨 처음에 얘기를 들었을 때 되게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했던 게 1980년대에 문익환 목사님과 박영길 장로님과 또 그 위에 분들의 이야기를 빨리 녹취를 해서 담아가지고 라디오 다큐라도 빨리 만들어야겠다.
맞아요. 음음. 음. 음음.
그땐 TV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CBS 라디오 다큐라도 빨리 만들어야지. 이 양반들이 어느 날 세상을 떠나시면 아무도 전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쵸. 네.
용정의 얘기, 간도의 얘기를 누구한테 듣겠냐.
네.
다 교회 이야기고 한국의 어떤 독립운동의 이야기고. 그런데 그때 또 핵심 과제는 또 민주화여갖고 거기에다 또 뭐 몰입하니라고 그 기독교 역사 쪽은 신경을 못 쓴 거죠. 근데 나중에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벌써 한 20년 가까이 흘러버렸으니까 너무 미안했던 거예요.
음. 너무 아까워.
거기 연변 가서도 저희가 좀 많이 자료를 찾아봤어요. 명동학교 가고 뭐 주변 사람들 많이 만나봤는데 친척들도 많이 만나뵀어요.
네.
뭐 저기 문 목사님도 있고 뭐 김학연 목사님 그 친척까지 만나봤는데 자료가 없는 게 문화혁명 때문에.
어. 네네.
문화혁명 때. 아.
아.
그때 이게 걸리면은 그때 교회를 다녔다거나 어떤 십자가 있는 교회 사진이 나온다 그러면 바로 끌려가니까 다 태워버렸대요.
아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동북공정 때문에 이제 많이 그 한국의 색채를 지우려고 했던 게 있고, 뭐 이제 선배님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명동학교 윤동주 생가에 그 시비가 있는데, 그러니까 윤동주라고 한자로 써 있는데 중국 조선족 애국 시인이라고, 뭐 그러니까 애국은 그러니까 조선이 아니라 저희는 그러니까 중국으로 이해를
아. 음. 네. 아 사실 음. 음.
중국을 애국한 걸로.
했거든요. 그게 되게 벌써 한 6년, 5년, 6년 됐는데 되게 안타까운 일들이고, 근데 이번에 되게 반가운 게 제가 이제 다시 쓰는 100년 다큐 준비하면서 NCCK 아카이브를 사진 2만 장을 다 본 건 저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음. 네네네. <gasps> 다 보셨어요?
2만 장?
예, 거기에 이제 그 문익환 문동환 목사 어머니 김신목 권사님, 그 박용길 장로님, 뭐 문익환 목사님, 문동환 목사님 그분들이 704호에서 농성하고 있고 축도하고 있는 사진 많아가지고 나중에 다큐 끝나고 모아서 전해주려고 합니다.
진짜? <laughs> 와. 어. 사진들이. 어 세상에. 아 네네네.
네.
그때 나온 게 이제 김신목 권사님을 이때 어떻게든 좀 몸을 조금 일으키실 수 있을 때니까 한 10시간이든 20시간이든 녹음을 따놔야 된다고 막 그 얘기가 그렇게 해서 막 나왔었거든요.
와. 음. 네.
근데 결국 못했지만, 근데 지금 얘기대로 하면 라디오 다큐가 아니고 TV 다큐니까 뭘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
찍을 만한 게 뭐가 남아 있는 거예요? 북간도.
북간도, 예, 북간도는 거의 남아 있는 게 없어서 돌멩이 그런 거 찍고 풀뿌리 옥수수밭 찍어서, 그리고 문동환 목사님이 그때 살아 계셨어서
네.
그렇죠, 그렇죠.
이분을 갖고 뭘 할 수 있겠다.
네네.
우리 작가님이랑 계속 회의할 때, 아, 문동환 목사님한테 은진학교 교가를 부르게 하겠다.
네.
그런데
아,
네. 근데 어려우셨잖아요.
영상 보시면 기억하겠지만 그냥
맞아요.
알아 놓으셨는데.
누워
예.
네네.
계셨거든요. 그래서 했던 게, 아, 문동환 목사님, 그때 심용환 작가가 또 하나 주인공이었으니까 문동환 목사님을 대역을 써서 약간 대화식으로 하겠다고 선택한 게 문동환 목사님의 조카이자 문익환 목사 아들인 문성근 씨가 이제 주인공 나섰고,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 작가님이 기가 막히게 글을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좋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네. 배우님. 음.
아,
잘 쓰셨거든요.
음.
절묘했네요.
음.
절묘했어. 예.
네.
그리고 일단은 본인 이제 문성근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자기 삼촌 얘기니까 우리 대역을 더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셨고 내레이션 분량이 조금 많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많이 걷어내긴 했는데 지금 보면 딱 적정할 수준이었고 저희가 그리고 사실은 이제 저희가 갔을 때 조금 그 당시 문동환 목사님 거의 의식이 없으실 때라서 그래도 조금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 그 집터의 흙을 가져왔어요.
음. 네. 네. 음. 네.
돌밖에 없어요. 사실은 돌 그냥 집터
아.
음.
갔는데 그 석가래 그 기둥 놨던 돌 몇 개만 딱 있는 거예요.
음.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독립운동 같이 얘기하면서 그 어디야 청산리 대첩 갔어요.
아 너무 아쉽네요. 그죠? 음.
와, 청산리 얼마나 가슴 뿌듯해요.
음.
야, 내가 드디어 청산리 대첩 가는구나 딱 갔는데 전부 인삼밭이에요.
예.
인삼.
아.
인삼이 원래 잘 팔리. 그러니까 요새 인삼이 한국 인삼이 유명하니까 땅이 비슷한 그 간도에서 만들어서 수출을 해요
아.
아
다. 그래서 동남아 같은 데
아.
네.
가서 고려 인삼이라고 팔아요.
고려
예.
그냥 그 봉우리 위에다 기관총을 거치해가지고 한번
인삼으로. 맞아요. 고려항공 쓰잖아요, 고려항공.
그러니까
당기면서 야, 이 대한독립 만세!
했는데 죄다 그 새카만 인삼밖에 없는 거예요.
어어어어어어어 네네.
아니 근데
어.
그래도 찍어야 되니까 저희 카메라 감독님이 이제 드론을 띄워서 이제 인삼밭을 쫙 찍는 거죠.
인삼밭.
그래도 얘기는 해야죠.
네.
아, 인삼밭이다.
예.
이제는 흔적도 없고 뭐 인걸은 뭐 유구 없다. 뭐 역사는 지났다 막 하고 있는데 드론이 떨어진 거예요.
어.
잘못 부딪혀갖고 나무에. 근데 이제 드론이 생명은 이게 hovering이라 해서 이렇게 평평하게 올라가서 계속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네네.
화면이 흔들리면 안 되겠죠.
근데
올라가는데 그것도 좀 제가 그때 초기 버전이라서 얘가 달달달 떨리기 시작한 거예요.
네.
망가져갖고. 근데 갑자기 카메라 감독님이
어떡해.
예.
딱 잡더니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 제발 이 드론을 살려주고. 안 그러면 저희가 기차를 타고 하루 동안 장춘에도 갔다 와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 <laughs>
이거를.
목사님이 여기 계신데 아멘도 안 하네.
<laughs> 아버지,
아 참.
그러더니
<laughs> 아버지.
아버지. <laughs>
기도하고 나니까 이게 정말 진짜 진짜 저는 사실 약간 의심했어요. 아, CBS 사람들 너무한다.
네. 어.
기도한다고 될까 그랬더니 정말 뜨는 거예요. 이게 그대로
아니 혹시
아 우리 아니 우리 NCC에 커피 안 나오면 커피 머신 잡고 기도하는 분이 계세요.
떠서. 예.
아 나 진짜. <laughs>
아니 진공관 TV처럼 이렇게 때린 거 아니야 몇 대?
아니요, 진짜로 그게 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정말 예, 안 그러면 이틀을 날려먹는데 저희가 시간이 그렇게 없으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너무 다급하니까 기도가 절로 나오는 거죠. 맞아, 맞아. 네네네.
그 장면이 이제 나온 게 지금 북간도 십자가의
어.
아.
1부와 2부 중간 고쯤에 있는 것들이 다 그때 찍은 거예요.
그렇구나. 네. 네.
그 드론으로.
아.
<laughs>
그 이후로 말썽 안 부렸고요.
그러니까 너희가
예.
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죽은 드론도 살려낼 수 있으리라.
<laughs>
다 성경에 나와 있는 구절인데, 근데 이제 그렇게 해갖고 북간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기록 자체가 힘이고 기록 자체가 영혼인데 너무 안 해가지고 미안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겹쳐 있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빠를 때, 더 없어지기 전에 뭔가를 해야 돼, 그죠?
네. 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바쁘고도 절박한 상황입니다. 자, 사실 한국 기독교의 역사가 이게 100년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끊어서 얘기하다 보면 100회 특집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미잡쇼. 지금 북간도의 십자가 제작 뒷얘기 조금 듣고 자기소개하다 보니까 다 돼버렸네요.
다 됐어요. <laughs>
그래서 자, 이분들을 모신 본래 이유는 NCC 70년 에큐메니칼 운동,
맞아요. 아니요. NCC 100주년. <laughs> 네.
CBS하고 헷갈렸어요. 자, 이분들을 모신 까닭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100년, NCC 100년, 에큐메니칼 100년의 역사를 이야기 듣고자 함인데 이거는 다음 에피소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